대한민국 소비시장의 변화를 살펴보는 시간 트렌드 팔로우 코너입니다. 서울대 소비자학과 한다혜 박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에 오히려 손으로 만드는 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핸드메이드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요즘 이 수제품 만들기 핸드메이드 취미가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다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나만의 물건을 내 손으로 직접 만드는 소비자들이 늘고 있는 건데요. 사실 이 취미는 코로나 때 한번 크게 이미 유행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서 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취미를 찾다가 이런 핸드메이드 취미가 부상을 했었는데 코로나 끝나고 나서 사실 주춤했거든요.
네네네.
근데 최근에 몇 개월 전부터 다시 이 핸드메이드 취미가 큰 사랑을 받고 있고 그때보다 오히려 더 지금 열풍이 또 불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핸드메이드 취미는 10대, 20대, 30대 이 젊은 세대들이 주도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좀 주목할 만하고요. 멋쟁이들의 힙한 취미 요렇게 또 <laughs> 자리를 잡는 분위기입니다.
뭔가 좀 아기자기하게 손으로 만드는 것 같은데, 그리고 요즘에 뭘 만드는 거예요?
네, 이 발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발은 바람이 통하게 하면서 햇빛을 가리게 하는 요걸 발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예전 이제 중국집 문 열고 들어갈 때 그런 게 좀 많이 쳐져 있었습니다.
네.
예.
찰랑찰랑 하는 거. 네, 그쵸.
아, 이거 옛날 분들만 기억하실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 발이 요즘 20대 사이에서 핫한 아이템이 되고 있어요. 요즘 유행하는 발은 조금은 다릅니다. 대나무가 아니고요. 작은 구슬인 비즈, 요것을 꿰어가지고 만드는데 크기도 굉장히 작아서 비즈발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작게 만드는 거.
네네.
어디 문에 걸어놓을 정도가 아니라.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이 SNS를 중심으로 비즈발을 만들어서 자신의 그 완성품을 올리는 것이 유행인데요. 말씀 주신 대로 햇빛 차단 같은 실용적 목적은 전혀 아니고 사실 인테리어 소품이나 공예품으로 많이 활용이 됩니다. 아주 작은 초소형 비즈발을 만드는 게 인기인데 구슬의 색상이나 도안을 다양하게 조합하면서 자신의 취향을 반영하는 이런 식의 활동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비즈발 유행에 발맞춰서 만드는 거를 직접 알려주는 수업도 늘고 있고 재료 키트를 판매하는 쇼핑몰도 함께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이 네이버 포털에서 비즈발 검색량 자체가 올 여름부터 크게 상승해서요. 최근에는 4만 회까지 올라가면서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데 이 비즈발의 세계는 앞으로 점점 더 넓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도 그래서 이 원고 보고 궁금해서 한번 검색해 봤거든요.
네네.
정말 작고 아기자기한 발이더라고요.
그쵸. 맞습니다.
발 하면 이제 대나무로 된 것만 생각을 해서.
그렇죠. 네.
<laughs> 근데 그 결과물 자체뿐만 아니라 그걸 만드는 과정 자체를 즐긴다면서요.
네, 그 부분이 굉장히 큰 차이인데요. 요즘 SNS나 유튜브 같은 영상 플랫폼에는 비즈발 제작 과정을 보여주는 영상이 인기입니다. 도안을 고르고 또 재료를 발품을 팔아서 또 구입을 하고 또 구슬을 하나씩 꿰어 만드는 과정 자체가 전부 다 소개가 되는데 이게 하나의 콘텐츠로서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특히 이 비즈발 같은 경우는 손재주가 없어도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SNS에 초보자도 접근하기 쉽다라는 후기들이 굉장히 많고요. 완성 후에는 또 뿌듯하기 때문에 이런 성취감도 느낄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거죠.
이게 그 세로 줄을 만들면서 가로로는 그 무늬가 이어지게끔 또 그림을 완성을 해야 되는 거고요.
네.
근데 그 핸드메이드, 뭔가 손으로 만드는 거 하면 그 원조는 사실 뜨개질 아닙니까? 뜨개질?
그쵸. 맞습니다. 이 뜨개질은 사실 우리 할머니들의 취미다, 뭐 중장년층의 취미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2030 세대 사이에서 이 뜨개질이 가장 유명한 취미로 또 부상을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실제로 신한카드 빅데이터 연구소 분석 결과에 따르면 뜨개질 관련 용품을 구매하는 소비자들 가운데서 20대와 30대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 이런 결과가 있는데요. 뜨개 용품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뜨개 전문점이라든지 아니면 뜨개를 하면서 카페를 이용할 수 있는 뜨개 카페, 이런 이용 건수도 2024년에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세련되고 힙한 것을 좋아하는 이 젊은 세대 사이에서 이런 옛날 취미가 다시 부상하는 점이 좀 독특하게 보여집니다.
김미성 님도 손뜨개방에서 기초부터 배우는데 재밌어요. 시간도 잘 가요. 이렇게도 보내주셨네요. 그러면은 요즘은 어떻습니까? 진짜 옛날처럼 왜 남자친구한테 목도리 짜주고 뭐 이런 것처럼 옷 만들고 뭐 그렇습니까?
네.
아니 좀 이것도 달라지나요?
이 과거에는 니트랑 가디건, 목도리 이 삼총사가 사실상 대표적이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요즘은 이것들도 하지만 좀 더 다양한 소품들이 뜨개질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초보자가 니트랑 목도리를 <laughs> 만들기는 쉽지 않죠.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 떠오르는 것은 작은 뜨개질 키링이에요. 키링.
키링 가방에 달고 다니는 거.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별 모양, 은방울꽃 모양, 뭐 체리 모양 이런 다양한 모양으로 직접 뜨고 고리를 끼워서 가방에 걸고 다니는 키링이 인기고요. 또 재밌는 것이 헤드셋 우리 많이 쓰잖아요.
헤드폰 같은 거.
네, 이 헤드셋에 귀를 감싸는 헤드셋 케이스.
네.
요것도 뜨개질로 만들고 또 카메라 파우치, 카메라 넣어 다니는 거, 카메라 파우치 아니면 컵받침 이런 것도 다 뜨개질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온라인 쇼핑몰이나 길거리 다니시면 이 뜨개 제품 판매하는 곳이 부쩍 늘었다는 걸 좀 느끼실 텐데요. 연말을 맞아서 최근에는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도 뜨개질로 만드는 게 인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까지 뜨개질로 만든다고 싶은 이런 독특한 제품들이 SNS에서 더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목도리, 옷이 아니라 꾸미기, 소품 쪽으로 더 많이 또 아기자기하게 하는 거네요.
네.
근데 이것도 여러 명이서 옹기종기 모여서 하게 된다고요?
네, 그래서 뜨개질 카페가 명소로 각광을 받는데요.
뜨개질 카페가 있어요?
네, 이 카페에서는 실과 부자재를 구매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카페 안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뜨개질을 하는 이 진풍경을 또 볼 수 있어서.
예전에는 이게 뜨개방 이러면 이제 어머님들, 할머님들이 좀 많이 가셨었는데.
그쵸. 네, 근데 요즘은 젊은 세대들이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 뜨개를 하는 이런 식의 카페로 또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본 것 중에 또 재밌는 것이 1박 2일 뜨개 캠프 이런 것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1박 2일 동안 오직 뜨개질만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이런 식의 오프라인 모임들도 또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1박 2일 뜨개질.
네.
와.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뜨개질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뜨개인들이 함께 무료 도안을 공유하고 또 교류하는 이런 글로벌 커뮤니티도 크게 확산이 되고 있는데 이 뜨개질 같은 경우는 특유의 통일된 코바늘 기호 덕분에 언어 장벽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인들이 쉽게 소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전 세계 뜨개인들이 함께 온라인 커뮤니티로 모이기도 합니다.
안의현님은 아내가 뜬 목도리 선물 받은 거 지금도 있어요. 약 40년 전에 받았어요. 오, 야, 40년 동안 그 온기를 마음과 목에 다 주는 거네요. 2030 세대, 특히 이제 젊은 세대가 이 핸드메이드에 열광하는 이유는 뭘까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로는 단순 작업을 이제 반복하면서 하는 것인데 보통의 하루를 보내기 굉장히 좋다라는 그런 후기가 많습니다. 특히 뜨개질은 집중해야 되고요. 휴대폰을 보기가 어렵대요. 그래서 온전히 몰입해야만 하는 취미라서 디지털 디톡스, 디지털 피로감을 줄이는 차원에서 인기가 있고요.
아하.
두 번째로 성취감을 느끼기에 너무 안성맞춤이라는 거죠. 열심히 노력하면 그만큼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 있기 때문에 가장 큰 매력 포인트로 이 성취감을 뽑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어렵다라는 후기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네.
질리지 않고 매번 다른 도전을 할 수 있어서 또 새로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서 긍정적인 반응들이 많습니다.
어허. 이런 현상이 계속 될까요? 잠깐의 유행으로 그칠까요?
사실 이 핸드메이드 유행이 지나가더라도 자신만의 취미를 찾고 꾸준히 이어가고자 하는 경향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일시적인 유행은 지나가더라도 특히 핸드메이드 매력에 빠지신 일부 소비자분들은 계속해서 이 취미를 이어가면서 새로운 트렌드로 또 변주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여집니다.
한다혜 박사와 함께 또 한번 이제 세상이 바뀌는 이야기 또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